오늘 게스트 엑시드 하니인가요?
두토 깨기.
아, 정말. 그러지 마!
애교 부리지 마!
몰라.
나한테만 애교 부리라고 했지. 다른 남자한테 애교 부리랬어, 부리지 말랬어?
알았어, 자기야. 그러지 말래 했어.
그럼 돼, 안 돼?
안 돼요.
이거 뭐가 점프였지?
아니, 저기요.
<laughs>
아까 세계 1위라고 하지 않았어?
이거 점프 뭐였죠, 여러분들? 점프가 뭐였지?
선생님.
아, S? 오케이. 아, 맞네. 오케이. 아, 오케이. 됐다. 봐봐.
어.
먹고. 나 이게 어떤 게임이냐면 게임을 시작할 때 죽으면 처음부터야.
옥자님 옥자님 소풍이가 하는 거 보고
죽으면
응.
배우면 안 돼요. 아마 옥자님이 처음 하는 게 훨씬 더 잘할 거예요.
처음부터란 말이야. 봐.
극형 안부테러 에베베베 에베베베.
이렇게 하나 둘 내려가서 하나 둘. 보여? 피지컬 보여?
집에 놀러온 친구한테 이딴 게임을 시킨다고? 너무 못됐잖아.
이렇게 머리를 이렇게 밟을 수도 있어.
비글 점프.
그리고 여기 점프해가지고 봐봐. 여기서 이게 여기서 바로 여기 들어가야 돼. 들어간 다음에 공주를 구해야 될 거 아니야, 공주를.
그래, 그래, 그래.
앙빅 리셋팀의 기억도 리셋하셨네.
그러면 점프하고 이렇게. 됐지?
으흠.
그리고 이거를 봐봐. 여기서 열어줘. 이렇게 열면 여기 템이 나와. 아, 근데 이건 꽝이야. 이건 꽝이야. 이건 꽝이라 가지고 이렇게 가서 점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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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프.
음,
하나, 여기도 이거 먹고 하나, 둘. 아, 이렇게 되면 안 된다고 보여준 거야, 방금 너한테. 이렇게 하면 무기가 깨지기 때문에 이러면 안 돼. 이러면 안 돼. 그리고 이것도 먹어주고. 장비가 깨지면 죽는 거야. 장비가 깨지면. 알겠지?
그렇구나.
그래서 들어가서 이렇게 이렇게.
아, 죽여?
쟤는 죽이는 게 아니야. 천국으로 여행시켜주는 거야.
편안하게.
이렇게. 아, 이렇게 먹고 여기로 가서 하고 여기 잠깐 밑으로 내리고 다시 걸어가지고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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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런 식으로 여기서 오면 이쪽 점프, 여기서 다시 이렇게 이렇게 밟아주고 여기서 봐봐 봐봐 봐봐.
어, 그래, 그래.
<laughs>
뭘 봐?
<laughs> 여기가 진짜 중요한데 여기서 불 내려오잖아. 불이 내려오니까 이거를 무빙으로 피해줘야 되는 거야. 이렇게 이렇게 무빙으로 이렇게 피해줘. 이렇게 이런 식으로. 여기서 다시 이렇게 3스테이지 1트에 깨는 거 보여드릴게요. 내가 1트에 깨는 거 보여줄게.
아.
어떻게 하는지 알겠지?
게임은 가르쳐주는데 너 죄다 하면 안 되는 것만 알려줘.
해봐. 네 차례 이제. 다 보여주면 얘가 너무 쉽게 깨니까 다 보여주면 해봐 이제.
<laughs> 아니, 진짜. 근데 이런 게임 되게 잘 못하는데.
해봐.
뭘 봐야
야한 거 좋아하는 소풍이는 자꾸 친구한테 벗는 걸 보여준다.
S 점프, AD 공격.
아야.
와! S 점프고 AD가 공격.
AD야 공격?
응응. 그 무기가 있었는데 지금 무기가 없잖아. 그럼 어떻게 되겠어? 무기를 먹어야겠지. 저 앞에 있는 거 먹어. 밑으로 가기, 밑으로. 아니 밑으로 이렇게. 너 먹고 저기 신발도 먹어.
아니.
신발도 먹어. 신발도 먹어. 가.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S 점프, S 점프. 시프트가 아이템이야. 시프트가. 아, 시프트래. 스페이스가 아이템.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오케이, 가 이제. S가 점프. 가. 점프. 왼쪽. 저거 날라오는 거 피해야지. 날라오는 거. 날라오는 거 피해야지. 아니, 날라오는 거 피해야지. 아니, 앉아, 점프해. 아니, 그거 맞으면 죽잖아.
나 안 해!
점프해.
나 안 해!
아니, 그거 맞으면
교육방송 하실 때 목소리 톤을 조금
나 안
죽잖아.
더 상냥하게 해주세요.
해! 정말 은희 혼자 해!
<laughs>
나 안 해!
아, 나 미안해. 해봐. 안 가볼게. 다시 해봐. 안 갈게.
와, 소풍님 훈수 장난 아니시네요. 역시 트위치 앙빅 방송 1위 스트리머 다봅니다.
다시. 밑으로. 오케이. 저것도 먹고, 이것도 먹고.
아, 이번엔 파란색이네.
아, 미안.
참고로 소풍이는 앙빅 1트 3시간이 넘게 못 깼다.
훈수 안 하기로 했지? 아야, 후회 안 할게.
소풍이 지금 옆에서 훈수두고 소리 지르는 거 극혐이네. 옥자님 기죽지 말아요. 소풍이 극혐이에요.
뭐야, 이거.
소풍아 돈 내고 훈수해라.
아, 뭐야!
응, 그치.
<laughs>
뭐.
시어머니인 줄.
아, 나 화내지 말아요.
가. 다시 가.
어이. 뭐야, 이거.
응.
오.
아니! 밟으면 죽잖아.
친구랑 절규 컨텐츠 어게인.
왜 밟아? 밟으면 죽는데 왜 밟아? 왜 했던 거를 또 해? 점프로 피해. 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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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프.
세계 1등이라고 하더니 게임 실력이 아니라 훈수가 세계 1등이었다.
아, 씨발.
잠깐만.
이거 솔까말. 인간 브론즈 듀오 아니냐.
점프. 점프. 아니, 거기 하면 죽자. 그래. 그치. 거기 또 점프, 점프.
소풍이 일성 깨는데 7시간인가 걸렸다. 걱정 안 해도 된다. 그리고 김나성이라는 스트리머는 바로 2성까지 클리어했다.
그러니까 저 나무가 저기 가만히 있으면 저기 부서지잖아. 그러니까 빨리빨리 점프를 해야겠지.
트수들 영상도 내가 아니라 훈수두다가 손절각.
뭐야?
가, 앞으로.
그냥 밟을게요.
그래, 그래. 가.
야, 니가 앙빅할 때 시청자들 마음이 그랬다. 이제 시청자들 마음 알겠니?
먹어, 먹어. 이쪽으로 점프해가지고. 한 번 더 점프.
소풍아, 옥자 괴롭히지 마라.
피하고. 그렇지, 그렇지. 점프?
옆에 그렁트야. 좀 조용히 해라. 누가 보면 김나성인 줄 알겠네. 너는 더 심했어. 일성 7시간 걸린 놈아.
아니지, 점프를 해야지. 내려가서.
근데 옥자님 게임 좀 못하시네요. 에베베베 에베베베 으끄 유상정 맞는 건가? 소풍이가 인간 브론즈 오면 옥자님은 인간 브론즈사인 것 같네.
<laughs> 옥자 무서워네요. 님들 옥자 놀리지 마. 님들 옥자한테 맞아.
옥자님, 옥자님.
왜 어디로 가야 돼? 내려가?
이렇게 내려가, 점프.
소풍이의 사악한 거짓말입니다.
응.
지금 아는 일성 6시간 걸려서 깼으니까 기죽지 마세요.
저거 피라냐 피해서 가. 저 밟으면 안 돼. 아까 내가 여기서 어떻게 했어? 아니! 빨리 가, 그래, 그래, 빨리 가, 빨리 가, 빨리 가.
소풍이 일성 6시간 걸림 하하하.
점프 공격 A.
옥자님 입금까지 조금만 참으세요.
아니, 밑에서 점프 공격 A라고 했잖아.
몇 시간만 참으면 입금됩니다.
내가 한 거 못 봤어? 먹어야지.
비즈니스 관계라는 거 아시죠?
먹고 바꿔, 바꿔, 팀 바꿔. 스페이스. 아이템. 아니, 스페이스. 스페이스 한 번 더. 안 되네. 뭐야, 이거 왜 안 돼? S, A, A 눌러봐, A. 왜, 이거 왜 안 돼? <laughs> 이거 왜 안 되지? 아, S 됐다. 프론트 해가지고, 이렇게. 이렇게. 됐다. 가.
아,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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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S를 눌러서 S를. 점프.
아, 퍽.
점프, 점프, 점프. 점프.
소풍이 옥자보다 키 작고 몸매 딸리고 얼굴 딸리고 친구수 딸렸는데 간만에 지가 옥자 이기는 거 나오니까 존나 우스기네.
그래, 그래, 그래. 오케이, 먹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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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먹고. 다시. 이렇게. 아!
저러다 손절각 나오죠.
아니, 점프를 하시라고요, 점프를.
아, 나는 못하겠어. <laughs> 너무 힘들어. 못하겠어!
아, 화 안 낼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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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화 안 낼게.
옥자님 일성 현황 하실.
알아서 화 안 낼게.
아, 너무 힘들어.
오늘 집에 못 감 블러드
화 안 낼게.
아니, 너무 정신적인 데미지가.
트레일.
알아서 화 안 낼게. 아, 화 안 낼게. 진짜 내가 가만히 그냥 입 다물고 있을게. 입 다물고 있을게. 입 계속 다물고 있을게. 미안, 미안.
아, 알았어,
옥자
조용히 있을게.
알았어, 알았어.
속마음, 하 이건 계약 조건이랑 다르잖아. 방송 끝나고 돈 좀 더 달라고 해야겠다. 아이 고용주 나보다 못생긴 게 말도 많고 짜증나네.
아,
소풍아, 처음 앙빅할 때 7시간 동안 우리 트수들 마음이 지금 너랑 같았어.
<laughs> 선생님.
내가 장담하건대 옥자 트위치 방송하면 소풍이 한 달 벌고 일주일에 벌고도 남는다.
이건 말이야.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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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응? <laughs> 뭐?
점프하고 공격하는 거야. 점프 공격. 타이밍 맞춰가지고. 여자애를 죽인다고 생각해. 여자애를 죽인다고.
야, 이제 왜 안 되냐?
점프 D, 점프 D. 주워, 주워, 다 주워. 주울 수 있어, 주울 수 있어. 너 주울 수 있어. 가서 주워. 아니!
이 악마야. 시킬 게 없어서 앙빅을 시키냐. 평소 불만 있는 건 말로 풀어야지.
소풍이 바디랭귀지랑 진동 모드 꺼라.
다시 해봐.
아니.
아, 하기 싫어?
소풍님 훈수할 거면 옥자님한테 1,000원씩 주면서 훈수하세요. 무료 돈에 에반데.
<clears throat> 점프.
아.
점프. 가서, 가서.
다시, 다시. 하나.
소풍이 앙빅 클리어 시간 1성 7시간, 2성, 3성 20시간.
아씨, 왜?
아, 근데 이거 너 못할 텐데, 이거. 너 못 먹을 텐데.
보자.
약간 타이밍 맞춰서 저거 여자애 머리 밟고 타이밍 맞춰서 점프하면 안 죽을 수 있거든?
옥자 개모택 옥자 개모택 옥자 개모택
그걸 안 돼, 그걸 안
아! 왜 안 돼!
옥자 개모택 옥자 개모택 옥자 개모택 옥자 개모택 옥자 개모택
그걸 안 돼. 이거 점프해가지고 머리 잘 밟으면 되는데, 그냥 가.
아.
옥자 개모택 옥자 개모택 옥자 개모택. 훈수충 벤종우.
빤스런?
<laughs> 빤스런이 뭐야?
도망치기.
아, 빤스런. <laughs> 아, 존나 어려워.
<laughs> 어차피 이거는 맛보기만 하려고 했던 거니까. <laughs> 나 재밌다. 아, 재밌다. 옥자 훈수 두는 거 꿀잼. 님들이 나한테 훈수 둘 때 이런 느낌인가? 아, 나 왜 이렇게 남 훈수 두는 게 재밌지?
이렇게 옥자는 스트리머의 길로 들어서죠.
원래 훈수가 재밌어. 내일 아닌데.
아, 훈수 꿀.
<laughs>